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머릿결이 좋은 사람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을 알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요, 우리 영화 보면 여배우들이 샤워하고 타월을 머리에 예쁘게 두르고 있잖아요. 근데 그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 머리를 감고 수건을 두르고 머리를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뭐 메이크업을 하거나 뭐 다른 뭐 마사지를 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모발이 좀 습해져서요, 두피가 들뜨기가 쉽고, 그리고 젖은 모발이 이렇게 팽창이 되면서 모발이 서로 부딪혀서 손상을 입을 수가 있고요. 물기에 손을 계속 담가 놓으면 이렇게 피부가 들뜨면서 굉장히 안 좋아지잖아요. 그와 똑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머리는 감은 다음에 즉시 말리는 게 좋다. 실제로 매장에 방문하신 여배우분들도요, 머리 샴푸하고 바로바로 머리를 말리거든요. 머리를 수건을 감아놓고 메이크업을 절대 하지 않아요. 그럼 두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빗질을 하지 않는다. 빗질을 꼭 해줘야 돼요. 빗질을 안 하고 이렇게 엉키게 되면요, 머리가 빠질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탈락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두피에 조금 안 좋은 압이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머리는 항상 빗질해주는 습관을 갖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 예전에 이런 라푼젤이나 이런 데 애니메이션 보면 거기에 있는 공주들이 머리 밑에서부터 이렇게 살살살 빗질해 나가죠. 엉킨 머리는요, 밑에서부터 살살살살 빗질해서 두피 쪽으로 향하게 빗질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배우분들이나 모발 관리 잘하는 분들은 빗질을 꼭꼭 해요. 아주 정성스럽게 아주 곱게 곱게 빗질을 하니까요, 빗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 많이 만났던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죠? 저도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머리를 감고 나서 많이 말리지 않고 막 뛰쳐나가는 거예요. 너무 바쁘니까요. 그런데 습한 상태로 있으면 두피는 세균이 증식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모발은 젖어 있으면 팽창하면서 모발이 이렇게 가시처럼 큐티클층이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서 마찰이 되면 손상이 되고 외부에 오염된 물질들이 좀 밀착되기가 쉽기 때문에 두피와 모발에 좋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머릿결이 좋은 사람들은 머리를 꼼꼼히 잘 말려요. 머리를 말릴 때는 두피부터 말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머릿결이 좋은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 네 번째는요, 머리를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비비거나 이렇게 빗질하지 않아요. 아까 빗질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했지만 머리를 젖은 상태에서 빗질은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머리를 감고 나면요, 바로 말리라고 했죠? 그래서 수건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톡톡톡톡 예쁘게 비비지 말고 두들겨주는 느낌으로 두피도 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들기듯이 해주시고요.
머리 빗질은 말린 다음에, 아니면 제일 좋은 방법은 샴푸 전에 빗질을 해서 샴푸하면서 탈락되기 쉬운, 엉켜서 탈락되기 쉬운 머리도 예방을 하고요. 모발을 샴푸 전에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게 되면 미리 먼지들을 털어내는 좋은 효과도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저희 집 고양이를 샴푸를 시켰어요. 목욕이죠. 근데 고양이도 똑같아요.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애니멀들도 <laughs> 이렇게 샴푸 전에 이렇게 빗질을 해주고 샴푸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털들은 샴푸 전에, 목욕 전에 이렇게 빗질 해주는 게 좋다가 결론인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머릿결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요, 모자를 안 써요. 머리를 여름에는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모자를 반드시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 햇볕이 쏟아지게 되면요, 모발은 자외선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리고 광노화라 그래서 색도 바라고 모발의 단백질도 많이 손상이 돼서 두피도 따끔따끔, 우리 두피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두피도 예민해지고 머릿결도 이렇게 퇴색이 되고 손상이 되고 노화가 되기가 쉬워요. 여배우들 같은 경우를 제가 오늘 예를 많이 드는데, 늘 촬영 끝나고 잠깐 틈이 나면 꼭 녹색 모자라든지 약간 열을 햇볕을 흡수하는 검은색 모자를 꼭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행지 가서 꼭 이렇게 창이 큰 모자 있죠? 이렇게 뭐 카플린이라든지 페도라 같은 걸 꼭 써서 이렇게 자외선으로부터 모발이랑 피부도 많이 보호를 하거든요. 근데 내가 정 없다, 이런 모자도 없다 그러시면 머리를 차라리 묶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아주 재밌게 머릿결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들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릴 퀴즈를 하나 낼 건데요. 바로 오늘의 퀴즈는 평상시 나만이 갖고 있는 머리 관리 습관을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올바르게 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칭찬을 해드리고요. 올바르지 않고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댓글로 좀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세 분을 뽑아서 여름에 꼭 필요한 게 뭐죠? 우리에게 헤어 볼륨이죠. 축축 가라앉는 계절이니까요. 그래서 차홍의 베스트셀러 제품이고 볼륨을 이렇게 이렇게 힘있게 up해주는 차홍의 픽스 볼륨 스프레이를 선물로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여름에 지치지 마시고요. 늘 수박을 먹고 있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산뜻하고 수분감 넘치고 기분 좋은 항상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